여름만 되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불청객. 화장실, 하수구, 쓰레기통 박멸 준비, 불청객들 진입로 봉쇄 대작전, 구멍난 크기만큼 잘라서 쓸 수 있고 화이버 소재로 부식에도 강해. 방충망 보수했는데도 들어온다면 창문 틈으로 새어나오는 불빛 때문이야. 접착면을 창문 틀에 부착해 작은 틈까지 봉쇄 완료. 폭우, 태풍 대비 튼튼한 우산도 가져왔어. 높이 86cm, 가로 59cm의 넉넉한 크기와 전체 FRP 살대에 가볍고 내구성 좋은 99% UV 차단 우산이야. 예상치 못한 비에 가방 다 젖으면 대량 난감인 거 알지? 간편한 방수 커버로 내 물건들 보호해. 습기 가득 먹으면 큰일 나는 자주 신는 신발에 제습제 속 옷 사이사이에 쏙쏙 넣어 관리해. 무더운 날씨에 야외 활동을 해야 한다면 출퇴근 옷이나 모자에 칙칙 뿌려 즉각 쿨링되는 신세계를 경험해봐.